더불어민주당 은평갑 국회의원 박주민 의원의 사무실 앞입니다. 일 년 넘게 이곳에서 저희들이 무엇인가 소리를 외치고 있기 때문에 은평구민 여러분들은 저 사람들은 도대체 왜 저렇게 저러는 거야? 뭐 하는 사람들이야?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며 이 앞을 지나고 또는 각각 여러분의 사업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다양한 생각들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 한 사람일 뿐입니다. 그러나 전국 처처에서 이 대한민국이 무너져 내리는 기가 막힌 현실을 보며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국민이 부여한 권리를 가지고 대한민국 존립 자체를 허물고 가정을 해체하려고 하는 그 어떤 살인 강도들보다도 더 악한 일들을 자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보면서도 이러한 것을 들으면서도 사람들 속에 있는 간교함을 알면서도 침묵하는 것은 같은 살인자요, 같은 도적질하는 자요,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가는데 일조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양심의 가책이 있어 이 자리에 나온 것뿐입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일 뿐 아니라 어머니요, 아버지요, 손주를 둔 할머니요, 할아버지들, 평범한 소시민들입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은 왜인지 들어보십시오. 우리가 이곳에 와서 이렇게 규탄 집회를 하였더니 저 앞에 있는 박주민 의원께서 우리들을 간담회에 초청하였습니다. 우리들의 소리를 듣고자 하여 초대하였습니다. 많은 말들이 주거니 받거니 오고 갔습니다. 박주민 의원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한 좋은 의도에 대하여 나름대로 나름대로 그 마음의 감언이사를 하며 포장하여 하였지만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그러한 것을 저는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간담회에 참여하였던 한 어머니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였습니다. 의원님, 의원님이 자녀가 계실 듯 싶은데 만약 아, 의원님에겐 자녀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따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따님이 의원님께 여성을 데리고 와서 여자 사위를 얻겠다고 한다면 의원님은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묻고 싶었지만 차마 묻지 못했습니다. 그 입에서 무슨 기가 막힌 소리가 나올까 싶어 제가 묻고 싶으나 참고 있었는데 어느 어머니가, 어느 할머니가 질문을 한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얼마나 기가 막힌 그의 입술에서 이야기를 하였는지, 나의 딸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면 딸이 여자를 데리고 와 사위를 삼는 것이 우리 딸 아이의 행복이라면 저는 기쁨으로 받아들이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진심일까요? 정말 진심일까요? 여러분, 보통의 어머니라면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공부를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떠나서 좋은 대학을 나오고 국회의원이 되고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되고를 떠나서 사람의 탈을 쓴 사람이라면, 얘야, 어찌된 일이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거라. 얘야, 그건 아니지 않을까? 오늘 네가 존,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된 것은 네 앞에 있는 엄마와 아빠가 결혼을 하였기 때문에 네가 태어난 거야. 네가 태어난 것은 아빠와 엄마가 결혼을 하였기 때문에 태어난 거야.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반만년 역사 속에 지금까지 존립해왔던 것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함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창조의 질서에 따라서 유지되어 온 것이야. 그런데 이게 무슨 말이니? 아니, 네가 언제부터 여성에게 그러한 감정을 느꼈느냐? 이것은 아니야. 무엇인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이니 우리 좀 더 시간을 두고 생각하여 보자. 이렇게 말하는 것이 공부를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떠나서 무학자일지라도 여러분 정상 아닐까요? 이게 진짜 딸을 사랑하는 아빠의 마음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자식조차도 내 권력을 위하여 소수의 사람들의 마음을 훔치기 위해 가식을 떨고 위선을 떠는 이러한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되었으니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처처의 살인과 도적질과 기가 막힌 일들이 오늘 이 백주 대낮에도 처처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국회의원들의 자리를 은평 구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의 자리를 보존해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상식에도 미치지 못하고 배움과도 상관이 없고 가장 기본적인 생각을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아니 금수조차도 생각하지 못하는 발상들을 하는 사람들을 입법을 하는 그러한 자리에 놓아야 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평범한 사람들이라고요. 열정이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고요. 유관순 열사도 보통의 청소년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타는 마음은 나라가 망국으로 가고 있고 눌리고 있고 억압당하고 있는 내 동족을 위하여 그 목숨을 바쳤던 것입니다. 평범한 청소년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런데 무너져 내리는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하여 오늘 후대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이 자유를 주기 위하여 청소년의 몸을 불태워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내 삶이 평안하고 안전하다 하여 침묵하고 뭐 대단한 일이 있겠어 라고 하다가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어리석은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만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사랑하는 우리의 손녀들이, 사랑하는 딸들이 남자와 여자를 보면 가슴 설레이는, 가슴 벅차는, 두근거리는 이 감정, 천륜이라고도 하고 인륜이라고도 하고 그러한 감정의 연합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태어난 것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출산율이 매우 심각합니다. 가임 여성 한 명당 영 점 칠팔 명도 생산할 수 없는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 박주민 국회의원과 같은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 악한 법들을 제정하여 이것이 합법화되었을 때에 이 대한민국은 어찌 될 것입니까? 많은 학자들이, 미래학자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천오십 년도가 되면 후진국 수준을 면치 못할 인구수가 엄격하게 감소할 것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출산율이 왜 중요한지는 너무도 잘 알지 않습니까? 출산율은 경쟁력과도 같은 소리입니다. 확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 왜 이렇게 인도가 앞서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중국이 왜 이렇게 많은 나라들 중에 앞서고 있습니까? 그들의 어떤 능력이 탁월해서입니까? 많은 인구가 태어났기 때문에 다산을 함으로 말미암아 인구도 중국도 지금은 세계 경쟁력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치고 앞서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마만큼 인구의 출산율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경쟁력이며 정치력이며 군사력인 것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것들이 무너지게 되면, 출산율이 저하가 되면 아무리 똑똑한 인재가 많이 나타나도 그 확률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출산율을 뛰어넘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은평갑 국회의원이 딸이 여자를 데리고 와 사위를 삼겠다고 하여도 허락해 주겠다라고 하는 개념이 없고 생각이 없고 도대체 나라를 위하는 생각이 손톱만큼이라도 있는지, 국가 출산율이 저하가 되어 처처에서 학교가 무너져 내리고 문을 닫고 폐교하는 이런 지경에 이르렀는데 이렇게 생각 없는 사람이 국회의원 자리에 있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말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우리 이곳에는 더 많은 분들이 나와서 규탄 집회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권인숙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국회의원에 나오겠다고 하는데 그가 발의하려고 하는 의도 또한 제정하려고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팀이 나누어서 오늘 이렇게 소수가 나와 있는 것입니다. 박주민 의원, 안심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제가 간담위원회 때, 간담회 때 말하였을 것입니다. 당신이 철회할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많은 사람이 이곳에 안 나온다고 하여 안심하지 마십시오. 기회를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자리에서 물러날 때까지, 아니면 당신이 그 법을 발의했던 것을 철회할 때까지 언제라도 뛰쳐나올 수많은 사람들이 대기하고 있음을 명심하십시오. 여기 나온 사람들의 수가 두서너 명 나올지라도 그 사람들 속에 그 숨겨져 있는 작은 수만 바라보지 마시고 이것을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있는가 하는 수많은 국민들의 눈초리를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의 수가 적어질수록 야, 너희들 지쳤구나. 내가 바라는 것이 그거야. 마음껏 떠들어봐라. 안심하지 마십시오. 빨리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은 어제 죽어갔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그리워했던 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이 날은 그 자리를 그래도 보존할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준 날인 것입니다. 속히 철회하십시오. 악법을 철회하십시오. 우리 다 같이 구호 제창하겠습니다. 박주민 의원은 악법 발의한 것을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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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외칩니다. 온 국민 앞에 섰고 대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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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권고합니다. 은평 국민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면서 박주민 의원에게 권고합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도 권고합니다. 이것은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 중에 한 사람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일 뿐이란 말씀입니다. 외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의 자녀들이 타락하고 출산율을 저하하여 대한민국을 망국으로 가기 때문에 이러한 국회의원들을 아웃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평범한 국민들을 거리로 내몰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정신을 차리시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악법들을 제정하는 국회의원들도 정신을 차려서 이것이 청년 국익을 위한 것인지, 이것이 우리의 후세대를 위한 것인지, 앞선 순국 열사들이 목숨 바쳐 나라를 지켜 우리들에게 이 아름다운 나라를 물려준 것에 대한 대가가 이것인지, 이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심사숙고하여 잘못된 것이라면 용감하게 잘못하였습니다. 내가 생각이 좁아서 그리하였습니다. 박주민 국회의원은 사과하시고 철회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은평 구민 여러분들은 계속 저렇게 버티고 고집을 부리고 자기의 그것이 지극히 성소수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것인데 다수를 망하게 하는 그러한 생각을 돌이키지 않으면 절대로 내년에 다시는 정치계에 발을 듣지 못하도록 여러분 표를 통하여 심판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부탁.